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아 정체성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아 정체성을 확립한다는 것이 바로 가짜인 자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진짜 나로 나답게 내가 주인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자아라는 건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자아의 탄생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자아 정체성을 안다는 것이 왜 중요한지, 왜 우리는 자아 정체성에 대한 확립을 하지 않으면 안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는 인간의 가치가 존재다. 이제는 존재 그 자체가 가치 있는 시대가, 시대다. 그렇다면 더 이상 우리는 자아의 경쟁하, 경쟁의 시대가 아닌 진짜 나다운 인생의 삶을 살 수 있는 시대가 된다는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라도 나답게 살기 위해서 결국은 가짜인 자아로부터 벗어나기 위해서 자아 정체성을 확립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아 정체성을 안다는 건 왜 중요할까요? 첫 번째는 생존입니다. 저희가 태어난 순간에 자아를 갖고 있지 않고요. 태어난 이후에, 이후에 뭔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환경적으로 만들어진 무언가 자아로 우리는 지금까지의 삶을 살게 되는데요. 이건 위험한 거야, 이건 뜨거운 거야, 다쳐, 뭐 이런 모든 것들을 배우게 되죠. 그런데 그것들을 내가 무시하거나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위험에 빠지죠. 결국은 자아를 갖는다는 건 생존 전략이다. 이렇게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는요. 예를 들어 누군가의 우리가 칭찬을 받아요. 그럼 막 행복해져요. 근데 누군가의 비난을 받으면 막 슬퍼지고, 어떤 사회적인 기준, 관습, 타인에 의해서 내가 좌지우지 될 때 이거는 결국 나다운 나의 삶을 사는 게 아니다. 그래서 자아 정체성을 알아야 나답게 살 수 있다. 분명하게 만들어진, 사회적으로 내가 생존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이 자아를 이게 전체라고 생각해 버리고 여기에만 끌려다니게 될 때 결국은 우리는 항상 내가 어떤 걸 판단하고 결정하는 기준은 외부에 있죠. 내가 거울을 보고 나를 있는 존재 자체로 만족해야 되는데 누군가 나를 이렇게 보아줬으면 하는 누군가가 기준이 돼서 나를 꾸미게 된다면 이것은 자아의 삶을 사는 것이다. 이렇게까지도 생각을 할 정도로 이 자아 정체성을 안다는 건 철저한 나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이니 얼마나 생각만 해도 짜릿한 그런 삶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정말 남의 타인에 의해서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서가 아니라 오로지 오롯이 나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거, 정말 우리가 모두 꿈꾸는 삶이 아닐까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자아에 대해서 분명하게 아는 것은 중요하다. 생존을 위해서, 또 나다운 삶을 위해서. 그 다음에 자아 정체성을 알게 되면 그때 비로소 이제 제가 깨어나는 삶을 살 수 있다. 아, 이건 만들어진 거지. 만들어진 거에 의해서 내가 이끌려 다니면 안 되지. 라는 깨어있는 삶을 살 수 있다. 그래서 자아 정체성을 아는 것은 무엇보다 중요하다. 생존을 위해서, 나다운 삶을 위해서, 그리고 깨어나, 깨어있는 삶을 위해서 무엇보다 정체성을 아는 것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자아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아 정체성의 오 단계 형성 과정. 좀 거창한데요. <laughs> 간단하게는 사실 저희는 아까 딱 태어나는 순간 자아는 없습니다. 그런데 태어나는 순간부터 또 어떻게 보면 빨리 자아가 이제 형성될 수 있는 하나의 토양을 <laughs> 만들고 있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그냥 오감으로 오감을 받아들이는 거. 감각적으로 그냥 받아들입니다. 뭔가 그냥 이것을 음, 아직은 모든 게 처음이잖아요. 기억되기도 어렵죠. 그냥 처음으로 접하는 이런 감각들을 그냥 받아들이는 원초적인 느낌?
때묻지 않은 순수한 거죠. 아이들이 뜨거운 컵에 손이 닿으면요, 손이 딱 오그라들거든요. 이런 것처럼 그 다음에 뭔가 좋은 이렇게 느낌의 이런 감촉을 느끼게 될 때 아이들이 그냥 그 포근함에 가만히 아이들이 있는 걸 보면 그냥 이거 오감을 그냥 느끼고 있죠. 근데 이런 것들이 반복되다 보면 그 다음 단계 이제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기억을 하기 때문에 엄마라는 거를 알아보겠죠. 그러니까 내가 계속해서 주입시키죠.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laughs> 그러면서 아이가 엄마를 떠올리면, 마음속에서 딱 떠올리면 엄마의 모습이 딱 그려지겠죠. 이런 것처럼 뭔가 이제 기억하기 시작합니다. 이때 반복적인 뭔가 우리가 어떤 복습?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는 기억을 하게 되고 거기에 의미를 결합해서 아, 이건 뜨거운 거야. 이건 차가운 거야. 이거는 맛있는 거야. 이건 달콤한 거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기억하게 되는 시점입니다. 그리고 나면 아까 자아라는 게 생존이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내 거야. 나랑 타인을 구별하기 시작합니다. 내 몸, 다른 사람의 몸. 이게 몸으로 기억하게 됩니다. 몸을 구별하게 되죠. 이때부터가 이제 자아의 씨가 심어집니다. 이때쯤이 되면 한 보통 십팔 개월? 요때 정도부터 자아가 생각보다 굉장히 빨리 형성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뭐 아이들이 요즘에는 워낙 똑똑해지니까 뭔가 기억하게 되고 반복하게 돼서 학습을 하다 보니까 빨리 기억하고 또 그런 것들이 이제, 음, 어떻게 보면 벌써 한 엄마와 좀 뭔가 이렇게 고집을 부린다? 이런 이제 시점이 굉장히 자아의 씨앗이 이제 <laughs> 많이 심어져 있다. 이렇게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서부터는 어떤 이제 역할적인 부분으로 엄마에게 잘 보여야 되고 인정받아야 되고 칭찬받아야 되고 이제 아이들이 눈치가 굉장히 이제 뻔하, 빤하다 이렇게도 표현하죠. 그러니까 관계 기반적인 자아가 이제 형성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내가 상대방이 좋아할지, 이런 것들이 막 이제 형성들이 되죠. 그래서 엄마는 예를 들어 너 이렇게 해서 너무너무 잘했어. 이렇게 해서 예뻐. 뭐 이런 식의 칭찬을 받는다거나 아니면 뭐 혼이 난다거나 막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내 역할들이 하나씩 부여되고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타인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들이 이제 좀 익숙해져 버리면 나는 이제 이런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어, 너무 착해. 우리 누구누구는 너무 착해. 이런 이야기라든지, 너는 왜 이래? 뭐 이런 이야기라든지, 이러면서 예를 들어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했을 때 나는 착하다고 하니까 계속 착하려고 하는 뭔가 그런 부분들을 좀 보여지는 나로 살아간다? 좀 슬프게도. 근데 이런 이제 역할적인 자아가 생기게 되면서 그 다음서부터는 이 자아가 그냥 나다 이런 생각을 해요. 나로 착각된 자아, 가짜 나인데 그게 나인 줄 알고 이제 그 가짜 나가 나라고 완전히 생각을 해버리고 여기서 이제 완성이 된다고까지 표현을 할 정도로 가짜 나가 나인 줄 알고 인생의 방식조차도 결정합니다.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살아야 돼. 나는 이런 사람이야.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확고해지기 시작하면서 하나의 나에 대한 서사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경우도 있더라고요. 어렸을 때 어, 예를 들어 뭐 어떤 음식이든지 막 잘 접했어요. 뭐 집에서 뭐, 뭐 예를 들어 뭐 뱀을 먹, 먹, 먹었다. 뱀을 막 잡아서 먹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안 먹던 사람들은 어, 그거 나는 정말 절대 못 먹어. 이런 사람도 있고, 누군가는 어, 나는 너무 좋아해. <laughs> 얘가 조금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게 극단적으로 좀 싫어하시는 분도 있고, 뭐 나는 그런 거를 즐겨서 먹었어. 이런 분들이 정말 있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그 환경적인 것 때문에 만들어진 거잖아요. 근데 못 먹는 사람들, 안 먹는 사람들은 나는 절대 먹을 수 없어라는 인생의 방식들이 결정되는 것처럼, 또 먹던 사람들은 나는 꼭 먹어야 돼. 이런 인생의 방식이 결정되는 것처럼 자아는 결국 만들어지는데 그 만들어진 것이 그게 그냥 나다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는, 해버리는 거죠. 만들어진 거는 다시 이해할 수 있고, 아, 내가 그런 산속에서 태어나서 살았으니까 내가 뱀을 그렇게 먹을 수도 있고 뱀을 잡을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면 그렇게 환경적으로 만들어진 어떤 인연에 따라서 나타난 현상일 뿐이에요.
인연에 따라서 나타난 현상을 그게 다인 것처럼, 그게 진리인 것처럼 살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자아라는 것이 환경적으로 만들어진 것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이게 나다 생각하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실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것 중에 이렇게 알고 자아를 내가 벗어난다고 해도 벗어나기가 어려운 건 정말 어릴 때서부터 형성되어진 이 자아는 무의식에 깊게 뿌리 깊게 박혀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에, 그것을 벗어난다는 게 그렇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닌데요. 그래도 벗어날 수는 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벗어난다면 더 참된 나를 찾을 수 있고, 그렇다면 나의 존재로 내가 이 삶을 나답게 살 수 있다라는 부분에서 우리는 과감하게 고통스럽지만 이 자아 정체성을 알고 여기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노력을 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자아 정체성 다시 한번 저희가 알아야 되는 이유는 생존에 대한 부분, 생존에 대한 부분과 그 다음에 내가 자아 정체성을 알고 있어야 나답게 살 수 있고, 자아 정체성을 안다는 게 결국 깨어있는 삶을 살 수 있다. 그런데 자아라는 거, 내가 탄생하게 된 배경을 보면 다섯 단계로 감각으로 처음엔 받아들이는데 그것을 반복하면서 기억하게 되고 거기에 의미들을 부여하면서 아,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는 관계에서 기반된 자아가 형성되고 그게 바로 내 나라는 사람의 스토리를 만들어내죠. 그래서 그 자아가 나인 줄 알고 모든 것들이 인생의 방식을 결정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의 자아가 무엇인지 스멀스멀 올라오는 그 자아에 대한 부분이 좀 보이십니까? 그 자아가 그게 나를 그렇게 괴롭히고 그것 때문에 내가 이렇게 나의 발목을 잡고 있다는 걸 알게 된다면, 그걸 풀어버리게 되면 나는 정말 자유로운 그 자체 영혼으로 살아갈 수 있으니, 여러분들도 이제 우리는 에이아이가 다 우리의 삶을 편리하게 만들어주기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인간으로서 가지는 존재에 대한 부분, 그 존재에 대한 것을 우리는 탐구하면서 더 인간으로서의 가치 있는 삶을 영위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